강력하게 규탄합니다. 다음 내용입니다. 홍준표 씨의 시끄럽고 지저분한 헛소리. 홍준표 씨, 언제까지 쓰레기 같은 소리로 우파 국민을 아프게 할 것입니까? 준표 씨가 또다시 쓰레기 같은 발언을 썼습니다. 홍준표 씨가 육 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서 거리에서 돈통 놓고 박근혜 팔아 정치생명 이어가려는 양아치 같은 사람들을 보면 대한민국 보수 우파들은 참으로 순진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다고 썼습니다. 이에 더해서 그러니 탄핵당하고 구속당하고 아직도 핍박을 받는 것이다라고 썼습니다. 그런데 홍준표 씨, 순진한 보수 우파 국민들을 가장 지독하게 우롱하고 희롱하고 장난친 자가 바로 홍방자라는 건 역사에서 결코 지울 수 없다는 것을 당신은 가슴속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탄핵은 당신같이 쓰레기 막말이나 뱉는 정치인들이 자기 살겠다고 배신을 일삼는 자들로서 보수가 분열돼서 벌어졌습니다. 이런 것을 이해 못하는 홍준표 씨가 어찌 감히 대한민국을 이해하고 거론할 수 있겠습니까? 홍준표 씨, 당신이 이름판에 제명시킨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 저지른 패륜적 행위를 당신이 순진하다고 비웃고 있는 보수 우파 국민들이 똑똑히 기억하고 되새기고 있음을 알립니다. 홍준표 씨는 자업자득, 인과응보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. 그 시끄럽고 지저분한 입이나 닫으십시오. 마지막 내용입니다.